자유한국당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 일동은 KBS 양승동 사장 불출석에 관련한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어제 KBS 양승동 사장은 국회 출석 요구에 대해 거부 답변서를 보내왔습니다. 공영방송이라던 KBS가 이제 오만을 넘어서 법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야 3당의 합의도 그리고 무시하고 국회 업무를 두 번이나 요청한 것을 무시했습니다. 또한 상임위원장이 직접 출석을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했습니다. 거절 사유가 특정 프로그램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역사상 전례도 없고 전 세계 공영방송사에서도 유례가 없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 업무보고 출석 요구를 마냥 피할 것이 아니라 당연히 공식적인 국회의 결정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출석하여 그 자리에서 해명하고 답변하면 될 일입니다. 그것이 원칙이고 그 국회를 존중하는 우리 헌법기관은 국회를 존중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방송 편성 독립성 침해를 우려하는 것입니까? 시사기획창 태양광 복마전편 재방송 결방은 청와대 외압에 의한 방송 편성 독립권이 이미 침해당했습니다. 이미 결방된 상황에서 국회가 무슨 수로 다시 편성에 간섭하겠습니까? 거기다가 내부 절차가 엄존한다고 했는데 그 절차가 과연 공정하게 작동하는 것인가, 아니면 파행을 거듭하면서 소수 이사 의견을 무시하는 이사회나 특정 사회 세력인 민주노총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인가? 언론중재위원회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괜찮고 국회는 믿을 수 없다는 말입니까? 거기다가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KBS는 지난 15일 비상경영계획 발표를 통해 올 7월까지 사업 손실이 1,000억 원이 넘고 내년에는 은행 차입까지 해야 할 지경이라고 합니다. 구조조정 얘기도 나왔습니다. 역대급 경영 참사입니다. 또한 4월 강원도 산불 사태 때 뒤늦게 나타나 허위 보도를 하는 등 방송통신기본법상 재난방송 주관사의 책무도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영방송 책임을 완전히 방기하고 있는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 없는 KBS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국회가 책임있게 행동할 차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바른미래당이 다시 제안드립니다. 방송법 제59조에 따라 KBS 결산안을 상정해 경영 상황을 제대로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국회법에 명시된 청문회 개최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법안 소위를 열어 2년째 논의 중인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법안 개정을 즉시 심사 의결할 것을 제안합니다. 노웅래 과방위 상임위원장님께도 강력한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다시 촉구드립니다. KBS는 정권 방탄 이사회는 제대로 기능이 작동하지 않고 내부 구성원의 목소리는 철저하게 막아놓았으며 국회의 법적 책무조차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도 궁색하고 너절한 답변서나 보내는 KBS 사장과 경영진은 더 이상 그 자격을 상실하였습니다. 권력을 향한 맹목적 충성, 탐욕스러운 자리 지키기에 후배 방송인들마저 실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민들도 채널을 이미 돌렸습니다. 마리오네트 연극 같은 보도나 계속 내보내면서 수신료를 낭비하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국회에 나와 진실을 보고하고 국민에게 그 책임을, 국민의 요구에 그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위원 일동.